의학박사 서재걸의 아주 궁금한 해독주스 이야기. 몸속 독소 완전 제거, 디톡스 끝판왕 해독주스. 다이어트도 잡고 건강도 잡을 수 있는 치트키거든요. 제가 오늘 딱 한 잔으로 몸속 독소 완전 제거하는 해독주스의 모든 것을 공개해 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이 해독에 대해 이야기를 해볼 텐데, 이제 해독주스 얘기를 하려면 해독이 뭔지 설명을 하고 싶은데요. 옛날 해독은 무슨 뜻이었냐면 암호를 풀어내고 비밀을 풀어내는 게 해독이다. 하여튼 잘 해석하는 힘이잖아요. 근데 이제 영어로는 디톡스, tox가 독이면 de는 뗀다라는 뜻이니까 독을 떼는 거, 디톡스인데, 평소 건강이나 이런 것들 관심이 많으셨던, 아니면 다이어트 고민이 있으셨던 분이라면 한 번쯤은 들어봤을 겁니다. 우리 몸에 독소가 왜 안 쌓이겠어요? 일 초 만에 설명할 수 있습니다. 그게 뭔가요? 여러분이 치과 가는데 스케일링 하죠. 남아있는 찌꺼기를 균이 먹어서 되게 딱딱하게 만들어서 붙어 있죠. 결국은 스케일링이라는 것도 그 딱딱한 걸 떼야 되는 거잖아요. 그래서 결국 그 해독이 이 구강 안에 있는 치아에서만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우리 장기에도 필요하다는 얘기죠. 그래서 이 독소가 어떻게 해서 우리 몸 밖으로 빠져나갈까요? 여러분, 땀 흘리는 거, 지금도 호흡하는 거, 그리고 소변, 대변으로 배출되어야 하는데, 아, 그건 어릴 때, 또 정상적일 때 얘기고, 어느 순간부터는 배출을 다 못하니까 내 몸에 쌓여 있어요. 그 쌓인 게 염증을 유발하는데, 우리가 이렇게 때려서 아야 하고 아플 때에 생기는 염증은 급성 염증인데, 이상하게 찌뿌둥하고 불편하고 뭔지 모르게 아픈 것 같다, 그 느낌은 만성 염증. 그러니까 결국 내가 제거하지를 못하니까 통증으로 넘어오는 거거든요. 그래서 알지 못하는 수많은 통증들은 염증이 출발점이고, 그 염증은 제거되지 못한 내 몸에 남아있는 독소거든요. 이제 오래 살다 보니까 입증되지 못하는 다양한 질병이 너무 많고 그 질병을 설명할 단계가 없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설명할 수 없다라는 말에 뭐가 포함되어 있냐면 내 몸이 해독되지 않고 있다라는 말이 포함되어 있다는 걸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. 뚜렷하지 않은 원인을 갖고 있다면 해독이 먼저다. 다이어트 제대로 하려면 살 빼기 전에 해독부터 해야 합니다. 이사 갈 때 그 집 청소 다 하고 나서 이사 가지, 이사해놓고 청소하지 뭐, 그거 아니죠. 우리 몸에 있는 독소를 제거해야 살이 빠지고, 살을 빼면서 건강도 지킬 수 있거든. 이게 순서가 너무 중요해요. 우리 몸에 독소가 쌓이는 이유가 많지만 크게 세 가지 때문입니다.
첫 번째는 독성 물질을 포함한 걸 먹고 있기 때문입니다. 대기오염 있고 여러분 미세먼지, 환경 호르몬, 알게 모르게 우리 몸에 남아서 나한테 불리한 일을 만든다, 그 얘기거든요. 가공식품 본인이 만들어 드시지 않죠? 시켜 먹죠? 그 용기도 본인이 만든 거 아니죠? 그렇다면 나한테 필요하지 않은 어떤 물질이 들어있다, 이건 인정을 하셔야 됩니다. 우리가 숨을 쉬거나 먹은 음식을 소화해서 에너지로 쓰는 대사 과정에서 부산물이 생길 거 아닙니까? 그게 활성산소라는 거거든요. 근데 이게 공격성을 띠고 있는 거라 되게 좋은 건데 남아돌면 나를 공격하게 되거든요. 두 번째는 이 독소를 풀고 없애는 영양소가 부족하기 때문입니다. 이 독성 물질을 해독을 하는데 필요한 영양소가 유산균, 효소, 비타민, 미네랄, 아미노산 뭐 이런 것들이에요. 이걸 줘가면서 독성 물질을 먹었느냐? 아니죠. 그렇다면 가장 쉬운 일은 뭐냐? 채소, 과일이에요. 그 안에 있는 가장 중요한 영양소가 항산화제, 세포를 공격하고 다니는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바로 그 해독 물질을 얘기하는데 그 안에 독성도 있겠죠. 식물도. 그래서 우리가 가공 방법이나 조리 방법들도 한 번씩 고민을 해봐야 된다는 거. 그리고 독소가 쌓이는 이유 세 번째, 바로 스트레스입니다. 좋은 음식만 먹고 좋은 영양소를 다 먹었어요. 아, 그럼 아무 병이 없을 것 같죠. 근데 이걸 짜증내면서 먹었고 스트레스 엄청 받으면서 먹었고를 된다면 독성 물질로 변해버려요. 그래서 지금 먹은 채소 과일보다 훨씬 더 많은 양의 항산화제가 필요한 거예요. 그래서 이런 사람들이 많아요. 저 술, 담배도 안 했고 밀가루 음식도 안 먹고 설탕도 안 먹고 그렇게 규칙적으로 했는데도 몸에 병이 났어요. 그거는 스트레스가 그걸 뛰어넘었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만병의 근원은 스트레스입니다. 왜냐하면 스트레스를 딱 받는 순간 우리 몸은 혈관이 수축이 돼버려서 피가 못 지나가게 해요. 그러면 고혈압, 당뇨, 고지혈, 비만 있는 사람들은 혈관이 속이 막혀서 피가 못 지나가게 하는 경우고요. 스트레스를 받는 경우는 밖에서 눌러서 혈관을 좁히는 경우예요. 그럼 혈관 입장은 결국 피는 못 지나가는 거거든요. 스트레스가 더 나쁜 거는 이십사 시간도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해독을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냐. 해독의 원리를 알고 해독을 돕는 음식을 잘 챙겨 먹어야 됩니다. 그래서 남은 독소를 배출하고 상대적으로 부족한 영양소를 채우는 게 해독 주스입니다. 저 역시 이 해독 주스를 먹고 건강을 찾았어요. 이십몇 년 전에 저희 어머님께서 늘 머리가 아프시고 붓고 안 좋으셔서 두통약을 하루에 정말 열 알씩 드셨어요. 그걸 드시다가 채소나 과일이 있는데 좀 삶아서 갈아서 드시더니 십 킬로그램이 빠지고 머리가 안 아프시고 약을 안 드시게 된 거예요.
그래서 저한테도 만들어서 주셨는데 육 개월째 되는 그 한 달 동안 십육 킬로그램이 빠졌어요. 그리고 오후 다섯 시가 딱 넘으면 제가 그때 좋아했던 만두나 빵이나 이런 것들이 먹기가 싫어진 거예요. 아, 이게 안 좋구나라는 걸 내가 판단할 능력이 생겼구나. 저는 그렇게 해석을 했거든요. 보통 우리가 미국 암학회나 이런 데서도 건강을 위해서 권장이 되는 채소 하루에 사백 그램 정도 먹어라, 또는 뭐 하루에 일곱 접시 정도 먹어라 이렇게 얘기하는데 아마 그 권한 그 선생님도 그렇게 못 드시는 걸로 저는 <laughs> 알고 있습니다. 횡단보도에 파란불일 때 우리가 건넌다 뭐 한다는 걸 대부분이 지킬 때 의미가 있는 것처럼 우리도 구하기가 쉽고 조리도 쉬워야 되니까, 그죠? 그래서 한 번을 먹어도 일곱 접시 먹은 것처럼 잘 흡수되게 만들자라는 개념이 바로 이 해독 주스입니다. 그래서 해독 주스를 두 가지를 기억하시면 되는데, 첫 번째는 우리 몸의 독소를 잡는 항산화 물질이 많은 구하기 쉬운 채소 과일 여섯 가지를 골랐다. 두 번째는 그냥 가는 게 아니라 삶아서 갈아서 쪼개서 마신다. 함께 먹을 때 잘 어울리지 않은 채소들도 있는데 우리 일반인들이 그걸 다 잘 알 수 없잖아요. 그래서 우리 몸에 독소를 잡는 채소와 과일 중에서 어울림이 무난한 여섯 가지만 선별해서 삶고 갈아 마시는 게 바로 해독 주스의 핵심입니다. 삶아 먹는 이유는 입자를 쪼개서 흡수율을 높이는 게 훨씬 유리한 게 많더라의 개념이에요. 그래서 체내 흡수율은 생채소, 삶은 채소, 삶고 갈아 만든 채소, 입자가 작아질수록 좋겠죠. 다른 비유를 해볼까요? 밥이랑 죽이랑 미음이랑 어떤 게 흡수율이 좋을까요? 그렇죠? 이런 흡수율은 삶고 갈 때 훨씬 좋다는 걸 좀 기억하시면 좋겠고, 자세한 내용을 알려드리면 여섯 가지 재료를 가지고 하는데 네 가지의 채소와 두 가지의 과일을 포함해서 해독 주스를 만듭니다. 왜냐하면 브로콜리, 양배추, 토마토가 일단 위암에도 굉장히 도움이 되고 소화 기능에도 굉장히 도움되는 채소거든요. 당근은 또 우리 비타민 A, 베타카로틴이라고 있는데요. 이게 표피세포를 강화시키기 때문에 우리 몸에 꼭 필요하죠. 그리고 과일은 사과, 바나나를 포함을 하는 겁니다. 이거 구하기 어려운 분은 좀 없으시죠? 그래서 이 여섯 가지를 처음 해독 주스 나왔을 때 제가 권할 때는 브로콜리, 양배추, 토마토, 당근을 삶고 사과, 바나나 넣어서 갈아서 먹는 거. 새로 버전이 나왔을 때는 사과, 바나나를 껍질째 모두 해서 같이 삶아 갈아서 했었습니다. 사실 바나나 껍질은 원숭이도 껍질은 또 벗겨서 먹는 원숭이가 많은데 우리가 꼭 먹어야 되나 하는 생각도 있는데 껍질에 영양분이 많다는 건 기본적으로는 맞거든요. 잠에 도움되는 트립토판 같은 아미노산이나 이런 것들, 또 칼륨이나 이런 것들도 있어서 또 생각보다 바나나 껍질 쪽에 섬유질 버리게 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사과 껍질은 다들 그냥도 드셔보셨으니까 폴리페놀 효과도 크고 거기에 또 펙틴이라는 수용성 섬유질이 있거든요. 잘 씻어서 같이 먹는 방법이 투입니다, 해독주스. 그래서 그 두 가지 상관없이 이용하시면 좋겠고요.
이 여섯 가지 모든 재료를 하나당 백 그램씩, 그리고 물은 팔백 밀리리터를 씁니다. 이게 네 잔 기준이어서 아, 한 잔은 이백 밀리리터구나 이런 계산이 나올 겁니다. 백 그램씩을 해서 네 번을 먹거나 온 가족이 한 번에 다 먹거나 그렇게 이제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해독 주스를 아시는 분도 있고 모르시는 분도 있지만 또 아시는 분들은 또 궁금하신 게 있겠죠. 해독 주스의 진실 혹은 거짓을 파헤쳐 드리겠습니다. 해독 주스는 당뇨에 위험하다, 혈당을 높인다는 오해가 있습니다. 과일을 왜 갈아서 먹느냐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시는데, 물론 뭐든 갈면 혈당을 빨리 높일 수 있죠. 빨리 흡수되니까. 하지만 나머지 브로콜리, 양배추, 토마토, 당근의 당 지수가 채소이기 때문에 거의 낮아요. 그래서 예를 들어서 영하고 오십을 더해서 나누기 이 하면 이십오죠. 그러니까 더해서 나누기 이 하면 당 지수가 낮아져요. 상대적으로 당을 천천히 흡수하게 만들어주는 거랑 조합이기 때문에 실제 저희가 당이 올라가는지를 확인했을 때는 당의 문제는 없었거든요. 당뇨 걱정하실 필요는 없고, 그래도 걱정이 된다 그러면 사과, 바나나를 뺀 나머지를 가지고 유동식처럼 드시는 거는 뭐 괜찮다라고 권해집니다. 걱정하면서 드시면 진짜 당뇨 됩니다. 걱정할 때 당이 올라가거든요. 그러니까 걱정 때문인지 그 안에 있는 과일 때문인지는 아무도 모를 수 있습니다. 일기예보에서도 미세먼지가 나오는 요즘 폐해독을 위한 해독주스 레시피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기존 해독 주스에다가 추가로 도라지나 더덕 중에 한 가지, 또 생강 그리고 유자 이렇게 해서 드시면 폐를 아주 깨끗하게 하는 폐 해독 주스가 될 수 있습니다. 저는 이제 그 얘기를 항상 드리는데, 브로콜리, 양배추, 토마토, 당근을 먹어본 사람은 너무너무 많지만 이걸 과연 매일 먹은 사람은 옛날에 있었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해독 주스의 또 다른 의미는 이런 채소 과일을 매일 먹게 했다라는 것도 굉장히 의미가 있어요. 의학적으로 성분을 분석하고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게 습관을 만들었다는 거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지금 이 순간 우리 몸 건강의 출발점은 해독입니다. 오늘부터 해독 꼭 챙기세요.